13. 백유지효는 효성이 지극하여 어머니로부터 종아리를 맞아도 아프지 않다하여 어머니의 노쇠함을 탄식함.
Han lamented her mother's aging because she was extremely filial and did not hurt, even if she was hit by her calf by her mother.
한 번은 먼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한국이었어요. 한국은 매우 효성이 높은 아이였고 어머니를 극도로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한국은 어머니의 노쇠함에 대해 마음을 털어놓기로 결심했어요. 어머니는 많은 노력으로 가정을 돌보고 한국이 행복하게 자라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어머니의 발에 힘을 줄 수 없어서 안타까워했어요. 한국은 머릿속에서 어머니를 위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습니다. 그 아이디어는 어머니의 발을 아프게 할 수 있는 마법 구두였어요. 하지만 한국은 어머니를 아프게 할 수 없으니까 그 아이디어는 아주 특별한 마법 구두였답니다. 마침내 한국은 마을에 사는 마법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마법사는 한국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를 도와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마법사는 한국에게 특별한 마법 구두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 마법 구두는 한국이 어머니의 발을 쓰지 않고도 그녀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법 구두를 신은 한국은 어머니와 함께 걷거나 뛸 때도 어머니의 발을 아프게 하지 않았답니다. 그리고 어머니는 이런 한국의 마음에 감동하며 기쁨을 느꼈어요. 한국과 어머니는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냈고 한국은 항상 어머니의 편에 있어 어머니의 노쇠함을 탄식하지 않았답니다. 한국의 효성과 마법구두는 마을 사람들에게도 알려져 사랑과 감동을 전했어요. Korea's Magic Shoes of Filial Piety는 어린이들에게 효성과 사랑의 소중함을 전달하는 동화입니다. 한국의 예술적인 마법과 어머니와의 따뜻한 연결을 통해 어린이들은 가족의 소중함과 효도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을 거예요. 이 동화는 어린이들에게 사랑과 배려의 중요성을 알리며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마음을 움직이게 할 것입니다.